이렇게 끌고 살게 됐네요. 저는 그게 너무 드라마틱하게
안녕하세요, 석수농장입니다.
라디오라도 켜자 했는데 아우 라디오 동영상이 생겨요.
오늘 날씨가 흐려요. 이제 비 온다고 그래서 지금 아침인데 해가 떴다가 다시 이제 또 사그라들었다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.
나이도 많은 누나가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오늘도 부탁드립니다. 그렇죠.
간만에 흐려서 그래도 계속 날씨가 좋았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저도 진짜 다 들어요. 4120님, 점심 아파트 30년 저희 환갑 정말 대박이네요.
꽃도 잘 피고. 지금 이제 한 바퀴 돌고 있어요.
들어보고 있는 제대로 엉덩이 정치를 쳤어요.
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1차 처리하려고.
아이고, 꽃이 떡이 좀 싶습니다.
이제 1차 처리 할 게 많지는 않아요, 처음에는.
이렇게 야, 근데 많아요.
그래서 저는 1차 처리 처음에는 돌면서 화수 큰 것들, 그리고 밴딩 조금 덜 됐다거나 이제 이런 거 하면서 같이 이렇게 하니까 빨리 또 속도를 빨리 나가지는 못해요.
정말 종합병원 따로 그래서 5080 이름이 저거 힘이 떨어져서 나도 재밌게 그냥 아침 봄따라서 만들어 가지고 뻥 떠났는데
그러다가 지금 안 한 거 있어서 이제 화수를
했거든요. 정말로 또 고백이 없었어요. 답답한 마음으로 올라오려면 떠나오네요.
안 해가지고 한번 요걸 조금 천천히 같이 보여드릴까 싶어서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켰습니다.
한번 먹어보십시오.
보면 이제 이거를 좀 천천히 할게요. 이게 찍으면서 잘 보이게 하려면 지금 저는 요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은데 살짝 요거까지 날리면 딱 좋은 것 같아요. 사이즈가. 그러면 몇 단일까요 지금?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다섯 단. 딱 다섯 단이거든요. 이제 저는 딱 다섯 단이 좋아요. 이제 봐서 이제 송이 모양 보고 6단 하는 것도 있고 5단도 있고, 이제 하다가는 또 전 4단도 더요. 이제 간혹 나무 좋은 거라든지 또 작은 송이도 좀 필요해요, 하다 보면. 그래서 4단짜리도 저는 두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진짜 지금 보시면 여기 꽃이 피고 있죠. 그래서 지금 딱 이제 화수 안 한 애들은 하기가 딱 좋죠. 그리고 다른 애들도 이제 화수가 많이 벌어졌어요. 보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다 이제 벌어져서 단수 구분이 돼요. 얘는 5단이죠 지금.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다섯 단. 네. 이제 이런 데들 거 보면 지금 이제 이런 거 좀 크죠. 그래서 이런 거 지금 한 단씩 다듬어 가면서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한 요 정도 5단. 요건 옆에 거는 조금 더 작아 보여요. 근데 딱 좋아요. 저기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저는 쑥 지나가요. 이걸 지금 어쨌든 약 처리가 바쁘지는 않다 보니까 요거를 계속 다 보면서, 그리고 조금 처음에는 애매한 건 좀 크게 놔뒀다 몇 번 지나가다 보면 계속 손이 가면서 또 계속 다듬어져요. 저는 그래서 약 처리할 때마다 계속 다듬어요. 거의 이제 지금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. 이제 지금 이제 이쪽부터 시작해서 이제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, 이제 한 저 혼자 다 케어를 해요. 계속 이제 작은 이제 송이 모양도 다 제가 잡고 1차 처리도 제가 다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이제 폭발할 때가 오죠. 이제 꽃이. 그럴 때는 한 3일에 한 번씩 들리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이 시기에는 새벽부터 시작해서 진짜 저녁 늦게까지 계속 돌거든요. 어쨌든 꽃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저는 계속 이렇게 화수 정리하면서 약 처리를 하고, 이제 아버지는 이제 저 지금 계시는데 밴딩을 하시면서 이제 아버지도 화수 좀 건드려 주시기도 하고 이렇게
지금으로는 땅을 엉망진창입니다.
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그리고 지금 조금씩 더 나오는데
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요 빨간색이 이게 식용색소가 닿아서 이렇게 빨간색이에요. 그래서 이제 식용색소는 저희는 농약사에서 지베린 살 때 같이 주거든요. 그래서 그거 잘 사용하고 있고, 약은 이제 두 손이 자유롭게 일단 스프레이를 들고 다녀요. 그러면 이제 딱 넣었다 뺐다 하면서 하는데, 일단 처음에는 침지를 좀 추천드리긴 하는데, 어떨까 싶어요. 제가 이걸, 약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한 4배에서 5배까지도 들어가지 않나 싶은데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스프레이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잘 고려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쓰는 이유가 약이 많이 들어가도 조금 속도가 조금 빨라요. 양이 많을 때 속도가 좀 빠르고, 또 저 혼자 하다 보니까 빨리 해야 되고 그런 경우에는 괜찮은데, 평수가 많지 않고 할 때는 스프레이 굳이 안 하셔도 침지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이제 이거는 뭐 이제 쓰시는 분마다 성향이고 차이죠 뭐. 이 더크리 들어가는 게 만만치 않아요. 제가 작년에 꽤 많이 썼거든요. 1차, 2차 합쳐가지고. 저는 2차도 그냥 뿌리거든요. 그래서 더크리 진짜 엄청 많이 썼어요. 하나에 그게 28,000원? 30,000원 정도 하죠. 지금 정확하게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많이 썼어요, 저는. 하여튼 그런 것도 고려하셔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몇 분이 물어보셔서 이렇게 그걸 그냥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어쨌든 송이를 계속 어느 정도 다듬어 줘야지, 또 송이를 너무 크게 해놓으면 이제 꽃 피는 것도 불균형하고 나중에 화수를 너무 크게 해놓으면 자날이 생길 수도 있어요. 나무 힘 좋으면 뭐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딱 쓸 만큼만 딱 해놓는 게 제일 좋죠. 얼추 어느 정도는 조금 살짝 큰 건 상관없지만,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저는 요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하면서 이제 밑에 나무 밑에 이렇게 순 나오는 거나 이런 거 좀 따주고, 요것도 이런 거 이제 뭐 어쨌든 밤마다 뭐 5단, 6단, 뭐 4단 이렇게 차이를 두면서 이제 수세마다도 다르니까 그거는 잘 자기 밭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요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 요 밑부분이 이제 거의 안 빠진다고 봐야 돼요. 이제 어느 정도. 근데 간혹 약한 애들이 있긴 있어요. 근데 꽃 피는 시기가 오면 거의 굉장히 단단하게 붙긴 해요, 이 부분이. 그래서 크게 빠지는 게 없죠. 그래서 이제 밴딩 못하는 애들은 요 시기에 지나가면서 밴딩도 해주고 하면 좋습니다. 아무튼 요렇게 간단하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거 뭐 있는지 한번 보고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